부를 언급한 수많은 책들을 읽고 또 영상으로 만들어 여러분들과 나누었습니다. 누적 조회수 이십만에 백 권 가까운 책을 통해 저는 그 방법을 어렴풋이나마 알게 되었는데, 부자들은 하나같이 이것을 이야기하고 또 강조합니다. 독서, 책 읽기를 말이죠. 워렌 버핏은 최고의 투자는 자기 자신에게 하는 투자이며 그것은 책을 읽는 것이다 라고 말했으며, 빌 게이츠는 자신에게 초능력이 하나 주어진다면 책을 아주 빨리 읽는 능력을 갖고 싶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돈의 속성의 저자 오천억 자산가 김승호 스노우폭스 회장 역시 책 읽기를 강조합니다. 책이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지는 못하지만 책을 읽고 해석하는 능력이 생기면서 스스로 질문을 가지게 될 때 비로소 부자의 길을 만날 수 있다고 말이죠. 부자들이 하나같이 강조하는 책 읽기. 책에는 과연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작년 십이월부터 시작한 제 유튜브 채널에서 저는 부를 언급한 수많은 책들을 읽고 또 영상으로 만들어 여러분들과 나누었습니다. 누적 조회수 이십만에 백 권 가까운 책을 통해 저는 그 방법을 어렴풋이나마 알게 되었는데, 바로 부자가 되기 위한 방법들이 하나같이 다 비슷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백 권의 책은 서로 달랐지만 이야기하는 내용은 신기하리만큼 같았다는 말이죠. 부를 꿈꿔라. 일찍 일어나 이불을 개라. 운동을 하고 명상을 하라. 돈을 아껴 쓰고 투자하라. 특별한 것이 있나요? 아니면 그저 시시한가요? 진짜 부자가 되는 방법이라면 백억 슈퍼개미가 알려주는 화려한 주식 차트 기법이라든지 혹은 남들의 눈에 띄지 않는 보석 같은 부동산 장사의 신과 같이 돈이 굴러오는 비법, 아주 그냥 돈을 복사하는 방법들이 실려 있을 것 같지만 사실 부자가 되는 방법은 이토록 간단했답니다. 그리고 이 방법들은 실제로 해보지 않고서는 알 수 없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실제로 저 역시 이러한 부자들의 비법을 지난 삼 년간 꾸준히 실천해오고 있었고 언제부턴가 나는 반드시 부자가 된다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으니까요. 김승호 회장님의 말씀처럼 부자의 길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말이죠. <laughs> 농담 같은 진담을 뒤로 부자가 되는 방법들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부를 꿈꿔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부자가 되는 꿈을 꿔봅시다. 실제 세계 최고의 부자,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가 꾸던 꿈이기도 합니다. 이지성 작가는 그의 책 꿈꾸는 다락방에서 카네기가 어떻게 꿈을 꾸었는지 그의 소망 달성을 위한 여섯 가지 법칙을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는 알엔브이디 공식을 알고 있었고 실제로 돈을 버는 것뿐만 아니라 가지고 싶은 것, 직위, 심지어 좋아하는 연인을 끌어당기는 데에도 이를 활용하여 성공하였습니다. 카네기는 가장 확실하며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 법칙을 주변에 널리 알렸지만 그의 주변 친척들을 제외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가 미쳤다고 제정신이 아니라며 그의 법칙을 무시해버리고 맙니다. 결국 카네기가 꿈꾸는 과정을, 부자가 되어온 과정을 가까이에서 지켜본 그의 친척들만이 이를 실행하고 부자가 됩니다.
다시 우리가 꾸는 꿈으로 돌아가 보죠. 지금부터 부자가 되는 꿈을 꿔봅니다. 행복한 꿈이죠? 내가 부자가 된다면 티비 속 화려한 부자들의 모습을 상상하며 부자인 나를 그려봅니다. 하루, 이틀, 그리고 매일 부자가 된다는 꿈을 꾸어보세요. 실제로 글을 적어본다거나 말을 해보면 더 좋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의 영웅, 영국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활동한 박지성 선수가 어릴 적부터 항상 하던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선생님, 저는 무조건 성공해요. 여러분, 무조건 부자가 된다고 꿈을 꾸어보세요. 여러분들이 매일 이렇게 간절히 부자가 된다는 꿈을 꾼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꿈만 꾸게 될까요? 아닙니다. 하루하루 조금씩 달라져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부자가 된다는 꿈을 매일 꾼다면 생각 없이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 쓰던 돈들도 이제는 어떻게 써야 할지 한 번 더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부자가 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고 나의 미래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되죠. 누가 부자가 되었다더라. 어떻게 돈을 벌었대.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어. 라고 생각하고 방법을 찾게 됩니다. 무조건 성공합니다. 당신이 꿈을 꾼다면 말이죠. 일찍 일어나 이불을 개라. 김승호 회장님의 책 생각의 비밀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세상은 여섯 시를 두 번 만나는 사람이 지배한다. 하루에는 두 번의 여섯 시가 있다. 아침 여섯 시와 저녁 여섯 시다. 누구든 일단 성공하고자 하고 건강하고자 한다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가져서 해를 맞이하고 해와 함께 하루를 시작해야 한다. 해를 보지 않고 얻은 모든 재물과 성공은 언젠가 어느 날 바람처럼 사그러진다. 일찍 일어나고 이불을 갠다는 것은 하루를 시작하는 마음가짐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먼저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는 전날 밤 늦게까지 술을 마시거나 티비를 보는 낭비가 없다는 말이 되죠. 곧 다가올 하루의 시작을 누구보다도 귀하게 생각하고 일찍 잠자리에 들게 되는 것입니다. 자연히 아침 여섯 시를 맑은 정신으로 맞이할 수 있겠죠? 고요한 아침 나만의 시간을 가지며 스트레칭을 하고 마시는 냉수를 통해 몸과 정신을 깨웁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생각하고 준비하죠. 늦잠을 잤다며 허둥지둥 정신없이 출근 준비를 하는 모습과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이러한 두 사람의 하루 일과와 그들의 성과는 비교할 수 있을까요? 누가 더 승리하는 하루, 부자가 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운동을 하고 명상을 하라. 몸과 정신은 서로 이어져 있다고들 하죠. 매일 운동을 하고 단련된 몸 상태에서만 가질 수 있는 정돈되고 자신감 있는 생각들은 자연히 부자가 되는 좋은 밑거름이 됩니다. 명상 또한 마찬가지죠. 초등학교 일 학년인 저희 딸이 어디선가 듣고 와 이야기합니다. 레전드. 이 책은 부자가 되기 위한 마음가짐을 다잡을 수 있는 레전드 책입니다. 존 소포릭의 부자의 언어.
수년 동안 장작을 패오던 벌목꾼은 어느 날 그의 강점이 잘 먹히지 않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 힘에 부치는 것이었죠. 그는 회의감이 들고 기운이 없어지며 심지어 다른 일을 고민하게 됩니다. 어느 날 옆에 있던 신참 벌목꾼이 그를 보며 물어봅니다. 혹시 도끼를 날카롭게 간 적 있어요? 우리의 몸과 정신, 즉 도끼날이 날카로워야 모든 시간이 더 향상된다는 것이죠. 또 책에서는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의 말도 있습니다. 오직 명상을 통해서만이 직관이 열리고 사물을 더욱 정확하게 보게 되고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할 수 있게 된다. 당신은 마음의 속도를 조금 늦추는 것만으로 순간이 어마어마하게 확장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전에는 보지 못했던 것들을 말이다. 마지막 이야기, 돈을 아껴 쓰고 투자하라. 하도 이야기했더니 이제는 저희 딸도 압니다. 명절에 받은 용돈으로 주식을 사야겠다며 말이죠. 부자가 되는 꿈을 꾸고 일찍 일어나서 이불을 개고 운동을 하고 명상을 하면서 게다가 돈을 아껴 쓰고 투자까지 한다면 무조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꿈을 꾸던 어린 시절의 박지성과 같이 말이죠. 부자의 언어에 나오는 말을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 부란 삶의 방식일지도 몰라. 올바른 일을 하는 것에 기반을 둔 삶의 방식 말이야. 올바른 일을 오래 할수록 그 일들이 우리의 습관이 된단다. 습관은 힘들이지 않고 성취해낼 수 있다는 말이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의지를 발휘하지 않고도 반복적으로 했던 활동들이 저절로 행해지게 된다는 말이야. 습관은 우리를 나아가게 하고 결국 우리를 지배하지. 내 경제적 성공을 이끈 가장 큰 힘을 꼽으라면 습관을 이야기할 거야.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책으로 다시 찾아뵐게요.